사실 먼저 써봤어요. <gasps> 피부가 아주 자극이 됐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지금 빨리 써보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어쩌면 집안 싸움이지 않... 근데 퍼스널 컬러에 맞는 분이 이걸 썼을 때는 그냥 게임 끝. 포커스가 나간 게 더 예쁘네. 여러분, 오늘은요 올영세일 기간을 맞이해서 메뉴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냥 메뉴가 아닌 맛보기 메뉴를 해보려고 합니다. 맛보기 메뉴는 뭐 왼쪽 오른쪽 다르게 메이크업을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화장품들을 최대한 많이 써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영상인데요. 이번 올영세일 좀 역대급이지 않아요? 여태 올영세일 기간 중에 제가 이렇게까지 궁금해서 많이 샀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제가 정말 많은 제품들을 샀거든요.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한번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짠! 여러분, 비비크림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올영세일 기간 동안 왜 이렇게 비비크림이 많이 출시된 거죠? 지금 출시된 제품들 말고도 출시 예정인 제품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출시가 되면 다 리뷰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에뛰드 비비크림과 투크 비비크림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비비크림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사실 먼저 써봤어요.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오히려 좋은 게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빠르게 후기들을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쿠가 우리가 생각하는 비비크림의 느낌에 가까운 제형입니다. 우리가 비비크림 하면 생각나는 딱 그 잿빛이 느껴지죠? 그 속에서 살짝의 그린과 살짝의 블루 라벤더를 섞어서 일 호, 이 호를 출시한 것인데요. 에뛰드는 일 호, 이 호 이렇게 두 개를 샀는데 되게 화사하고 뽀얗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기준을 어디에다가 두고 이 비비크림을 리뷰를 해야 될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투크는 이 기본이 나 비비크림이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에뛰드는 뽀얗게 예뻐요. 근데 또 뽀얗게 예쁘다고 하니까 파운데이션을 생각을 하게 되면서 파운데이션에 대한 기대치만큼 올라가서 이 제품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쿠와 에뛰드 비비 어떠한 이유에서 쓰실 건지에 대한 이유가 명확하게 있으면 선택이 쉬울 것 같습니다. 정석의 비비크림을 원하는데 살짝의 나의 붉은기를 보정해줬으면 좋겠어, 노란기를 보정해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투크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이제 뭐 쿠션, 파운데이션 좋긴 하지. 근데 조금 귀찮으니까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빠르게 바를 수 있는 베이스를 원해 하시면 에뛰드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이 투크 케이스 패키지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클레드뽀 때 파운데이션도 생각나고 얇고 그립감 좋거든요. 근데 용량이 꽤 많아요. 사십 밀리리터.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같이 증정되는 이 퍼프 사이즈도 크고 쉐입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팡팡팡 빠르게 치기 편하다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쫀쫀한 퍼프는 아닙니다. 그래서 밀착력을 빠르게 높여주는 역할은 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다져주는 퍼프, 일반 퍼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 퍼프를 쓰는 것보다 손으로 그냥 이렇게 두드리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준 이 스파츌라도 이 단면이 생각보다 좀 이렇게 뚝뚝 끊긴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펼쳐 바르다 보면은 어, 제형이 좀 끊겨가지고 어, 부드러운 제형 아닌가? 라고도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스파츌라입니다. 근데 이 제형 자체가 끊기는 그런 제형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 웨이크메이크 비비크림을 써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이랑 같은 패키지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이름은 컨실 비비입니다. 엔트로피 파운데이션 혹은 삐아 컨실러 어, 그런 것처럼 스파츌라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피부에 펼쳐서 바르면 되는데 마침 웨이크메이크 퍼프가 있어가지고 같이 발라보면 컨실러랑 비비크림이 섞인 느낌이라 그런지 좀 더 뽀송뽀송하게 발렸고 촉촉한 느낌은 덜하네요. <gasps> 여러분, 이거 아까 제가 이쪽에 바른 거 벌써 픽싱 됐어요. 이거 비비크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는데요? 컨실러입니다. 근데 컨실러 치고는 또 커버력이 약한 거죠. 이 제품은 이렇게까지만 발라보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또 바르고 싶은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사실 영상 찍기 전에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 얼굴에다가 테스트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아주 자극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써보고 싶은 베이스는요, 바로 짠! 클리오 쿠션과 투쿨포스쿨 쿠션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반반 써볼게요. 제가 이 리뷰를 따로 준비하려고 했어요. 빅매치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지금 빨리 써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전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이번 올영 세일이 저에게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laughs> 써보고 싶은 제품이 많고 써봤을 때 기분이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빨리 써보겠습니다. 어? 클리오 퍼프 모양 좀 달라졌네요. 누가 밑에서 이렇게 친 것 같아요. 빅매치까지는 아니더라도 빠르게 한번 사용하면서 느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단단해요. 뭔가 클리오 킬커버 했을 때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닌데요. 그리고 이 함침 스펀지가 단단하고 제형이 많이 묻어나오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묻히게 되고, 어머, 커버 너무 예쁘게 된다. 얇게 발랐는데 커버도 잘 되고 짠! 이렇게 하면 클리오 커버했습니다. 예전에 클리오 킬커버 했을 때 생각나는 그 커버력과 두께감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예전에 비해서 커버력이 정말 살짝 낮아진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가볍고 얇게 발렸어요. 예쁜데요? 그죠 여러분? 투쿨포스쿨 쿠션 써보겠습니다. 투쿨포스쿨 메쉬 쿠션도 잘 썼거든요. 이번 제품은 위 아틀리에 선생님들이랑 협업을 한 것 같더라고요. 역시 제가 예전에 샵 쿠션 빅매치 했던 영상 혹시 보신 분 계세요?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샵에서 만든 베이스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 색이 예쁘다는 건데요. 역시 색이 너무 예쁩니다. 어, 커버력도 좋고 코 아래 붉은기 커버 잘 됐다. 그죠 여러분? 아니 투쿨포스쿨이 어느 순간부터 베이스를 너무 잘 만들기 시작해요. 투쿨포스쿨 하면은 쉐딩, 프로타주 아이 펜슬 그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생각이 나는데 저는 요즘에는 투쿨포스쿨 하면 쿠션도 생각이 날 정도로 쿠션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딱 얹으려고 하는 부위에 제형이 잘 올라가고 거기서 잘 펼쳐지면서 다른 주변의 제형들을 누르지 않고 내가 딱 타겟한 곳으로 제형이 잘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때요? 여기가 투쿨포스쿨, 여기가 클리오. 헉, 이거 따로 빅매치 빼지 않은 게 좀 아쉬울 정도로 제품이 괜찮은데? 딱 하면 여러분 대박이에요. 진짜 가볍게 마무리가 됐는데 클리오가 정말 가볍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맥스에서 만들었고 코스맥스에서 만들었고 이것도 어쩌면 집안 싸움이지 않아. 너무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쿠션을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것도 샀습니다. 투쿨포스쿨에서 이번에 쉐딩을 만들었어요. 반투명 쉐딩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투쿨포스쿨 쉐딩은 빡! 꽉! 이런 느낌으로 유명하잖아요. 살짝 이렇게 돔 타입으로 되어 있고 말랑하진 않아요. 습식은 아닙니다. <gasps> 잠깐만, 너무 세게 해가지고 여기 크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미안해. 제가 요즘 파우더 제형을 퍼프로 바르는 거에 빠졌거든요. 아, 이것 먼저 보여드릴 걸 그랬다. 아, 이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제품 때문에 파우더를 퍼프로 바르는 거에 제대로 빠졌는데 이번에 투쿨포스쿨에서 이 쉐딩을 퍼프로 같이 발라라고 퍼프를 같이 준 거예요. 냉큼 샀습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음, 오. 여러분 어때요? 음영 너무 잘 들어갔죠? 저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 굴리고 있잖아요. 베이스 뜨는 것도 없어요. 퍼프로 바르면 그렇게 원래 쉐딩 세게 안 되는데 헉, <gasps> 여러분 어때요? 쉐딩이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근데 이거 이번에 반투명이라고 출시했는데 반투명 아니에요. 그냥 투쿨포스쿨이 잘하는 그 고발색 되는 쉐딩이에요. <laughs> 물론 기존 투쿨포스쿨에 있는 쉐딩에 비하면 발색이 약하다고 생각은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연하게 쉐딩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컬러 선택 이걸로 하기 잘했네요. 포그 애쉬. 저는 아예 붉은기 없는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갔다. 그죠? 퍼프로 쉐딩 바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 투쿨포스쿨 쉐딩 추천드릴게요. 이거 너무 괜찮네. 여러분 제가 아까 투쿨포스쿨 제품을 쓰기 전에 파우더를 퍼프로 바르는 거에 빠지게 한 그런 제품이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그 제품이 삐아 파우더입니다. 여러분 이거 혹시 써보셨어요? 이거 출시된 지는 좀 됐거든요. 여러분 제가 삐아 파우더에 제대로 반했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아 그래도 파우더는 백화점 제품이 최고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이 제품 퍼프로 발라보세요. 그냥 대충 발라도 예쁘게 발려요. 그냥 이런 퍼프 있죠? 요거 요렇게 요렇게 묻힌 다음에 그냥 통통통 통통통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광 잡힌 거 보이세요? 너무 깔끔하게 이 광을 잡아주는데 베이스로 발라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이랑 엉켜붙지 않고 예쁘게 잘 올라가요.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소름 돋는 거 뭐예요? 막 베이스가 갑자기 때처럼 밀릴 때 그것만큼 그렇게 소름 돋는 일이 없는데 삐아 파우더 퍼프를 사용해서 한번 발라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것 때문에 파우더류를 퍼프로 바르는 걸 빠졌는데 이번에 이 투쿨포스쿨 쉐딩 너무 예쁘게 그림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것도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투쿠 비비크림 보여드렸죠? 투쿠 비비크림 구매하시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블러셔인데 여러분 이거 너무 예뻐요. 두 개 다 예뻐요. 여러분 어때요? 솔직히 그렇게 흔한 느낌은 아닌데 아 근데 그렇다고 데일리로 쓰기에는 좀 그렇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예뻐요. 제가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바를게요.
비비크림 바르고 손으로 발라도 베이스 뜯기지 않고요. 지금 쿠션 바르고 이렇게 위에 올렸는데 베이스 뜯긴 거 없네요. 여러분 어때요? 너무 예쁘죠? 제가 봄 웜 톤이거든요. 사실 제 퍼스널 컬러에는 맞는 컬러는 아닙니다. 근데 퍼스널 컬러에 맞는 분이 이걸 썼을 때는 그냥 게임 끝. 너무 예쁘고, 퍼스널 컬러에 맞지 않아도 평소 이런 컬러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저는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뻐요. 이 피부가 화사해지는 이 느낌. <laughs> 그리고 이거는 블루 라벤더를 사면은 받는 블러셔인데 이거는 뭐 봄웜 필승 컬러죠. 네, 보이실까요? 이런 느낌. 광은 안 나요. 약간 blurry한 블러셔에 가까운데 손으로 발라도 베이스가 뜯기지 않고 피부가 순간적으로 뽀샤시하게 뽀얗게 되는 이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자, 이제 대망의 립을 발라볼 텐데요, 여러분. 아직 택배가 안 온 것도 있긴 한데 제가 이번 올영 세일 때 헉, 너무 예쁘다. 오, 포커스가 나간 게 더 예쁘네. 이렇게 립을 많이 샀어요. 먼저 첫 번째로 짜란! 제가 이런 키링 제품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키링으로 무언가가 만들어졌다? 웬만하면 다 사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샀는데 너무 예쁘고 들고 다니기도 좋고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조금 걱정되는 게 이거 뚜껑이 이렇게 뽑아서 여는 거예요. 가방에 걸고 다니다가 마찰에 의해서 이렇게 뽑 뽑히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팁이 안으로 쏙 들어간 거 보이세요? 립에 닿기 좋은 쉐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르는 컬러는 삼 호이고요. 이렇게 광이 잘 나는데 끈적하지 않아요. 향도 좋아요. 음, 향도 좋아. 착색되지 않고요. 그리고 다음은 립 펜슬을 쓰고 틴트를 한번 발라보려고 하는데요. 립 펜슬도 이번 클리오 신상입니다. 여러분 이번 올영 세일 때 클리오 진짜 너무 많은 일 하지 않았어요? 클리오 담당자님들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거 십 호 컬러이고요. 제가 하트 퍼센트 립 펜슬 이십 호 거의 전도사님이잖아요. <laughs> 어? 닮았다. 헉, 닮았죠 여러분? 저는 하트 퍼센트 이십 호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마 다섯 개가 넘을 거예요. 어디 가방에도 그냥 넣어두고 쓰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어? 닮았는데요? 이 클리오 십 호랑? 한번 발라볼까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하트 퍼센트 이십 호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클리오 십 호 코지 누드 사셔도 됩니다. 좀 더 섬세하게 터치할 수 있고 좀 더 지속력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정말 예쁜 틴트 보여드릴까요? 바로 짠! 피틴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하나 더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을 정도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 호, 사 호입니다. 너무너무 예뻐. 제가 설런칭 때 샀던 위듀 아웃이랑 스트로베리 팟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위듀 아웃, 요게 스트로베리 팟. 다 예쁘죠 진짜. 와, 바닐라 듀 맞아? 아 맞구나.
와, 너무 예쁜데? 제가 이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 내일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요거 바르고 가야겠다. 피 쓰리디 볼유밍 틴트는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해줄 거야. 다음은 짠! 마이멜로디와 콜라보한 어뮤즈의 틴트를 발라볼게요. 베베 틴트 십일 호이고요. 어... 그나저나 이거 <laughs> 케이스 제 블러셔랑 닮지 않았어요? 너무 예쁘다, 그죠? 이거 착색이 꼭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왜냐면 다음 것도 착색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짠! 요겁니다. 클리오 틴트인데 허니체리 컬러를 사봤어요. 제가 이 틴트에서 사과 라인으로도 잘 썼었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증정품으로 준 로지체리를 입술 안쪽에다가 발라볼게요. 음? 어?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제가 이거 손에서 한번 색 비교해볼게요. 아, 채도 차이가 크지 않았군요. 그러니까 입술에 레이어링을 했을 때 차이가 나지 않은 거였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뭉개줄게요. 이런 느낌. 너무 예쁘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의 맛보기 메뉴는 구월 올영세일 기간에 맞춰서 다양하게 출시된 신제품들을 이것저것 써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대로 이 제품들을 활용을 하면서 메이크업까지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